네, 안녕. 오늘 제가 나중에 녹화로 할지 생방으로 할지 모르겠는데 룰렛 마크를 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룰렛으로 난이도나 구해야 되는 아이템, 뭐 야간 투시나 포화 여부 그런 거를 정해가지고 룰렛으로 정해서 마인크래프트로 진짜 하는 거예요. 나온 대로, 정말 나온 대로. 룰렛을 먼저 돌려야겠죠. 제가 준비를 해놨거든요. 자, 첫 번째. 자, 그러면은 평화로움. 저는 평화로움을 원하고 있어요. 네, 어떻게 돌려? 설정 완료. 아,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 신기해. 첫 번째. 보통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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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드? 하드코어도 있어요? 저 마크 초보인데 하드코어를 시킨다고요, 저한테? 그 다음이 이제 그거죠. 포화 야투요. 없으면 나 힘들 것 같은데 너무? 제발! 제발 나오게 해주세요. 제발! 근데 이게 뭐야? 뭐야 이게? 파란색이 뭐였지? 돌려. <laughs> 저 이거 마크 3시간 동안 하는 거 아닐까요? 뭐야 이거? 왜 X밖에 안 나와? 이거 나 이거 주작 아니야? 이거 뭐 보통에다가 야간 투시 포 없어? 죽으라는 거지 그냥. 죽으라는 거지. 이제 구해야 되는 아이템? 케이크. 엔더월드 가기. 이건 정말 에바라고 생각해요 저는. 턴 netherite 2개 하나. 다이아 그냥 다이아 풀 세트으로 하자. 다이아 풀 세트. 제발 제발 케이크 나오게 해주세요. 제발 케이크. 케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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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크. 다이아 풀 세트으로 하면 몇 개가 필요한 거야? 24개요? <laughs> 다이아 24개를 캐라고요? 그거 아니야. 아직 한 달 남았어. 기본템 제가 한 거 같거든요. 기본템 여부. 가자! 철도구! 뭐지? 주작인가? 진짜 주작인가? 그래. 밑에가 아닌 거예요. 이거 파란색만 나오는 거 아닐까, 아니면? 어! 그래, 고기 한 세트. 그래, 고기 한 세트 정도는 가지고 가야지. 드디어 좋은 거 나왔어. 드디어 좋은 거 나왔다. 휴, 휴, 휴. 저 마크요? 일주일? 아, 저 진짜 마크 일주일밖에 안 했어요. 근데 난이도 보통에다가, 어? 뭐였지? 나 뭐 했더라? 보통에다가 야토 없고 포화도 없고 고기는 한 세트. 여러분, 죽으라는 뜻 아닐까요? 고생길이 눈앞에 그려진다고요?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정말 고생길이 눈앞에 그려지거든요. 하, 어떡하지? 어떻게든 되겠죠 뭐. 응? 그럼.